어, 우리 애청자님들도 주말에 꼭 그 선생님한테 꾸중 듣기를 기다리는 학생처럼 마음이 굉장히 다들 불편하셨죠? <laughs> 참 주식시장이 참, 네, 며칠 전에 다르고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고 아침 다르고 저녁 다른 게 주식시장입니다. 저는 참 삼십여 년 주식시장을 경험하지만 참 어떻게 항상 이렇게 새로운 일이 벌어질까? 참 똑같은 일이 반복되는 건 참 드문 것 같습니다. 이십 초 있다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름님, 대중님도 어서 오시고요. 참 여러분들 신기하시죠? 왜 어떻게 이런 일이 또 다들 발생을 하나. 참, 참 주식시장이라는 것은 저는 그래서 앞으로 에이아이가 생기면 과연, 자, 시작하겠습니다. 네, 삼월 이십일 월요일 하태민경제TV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을 가장 사랑하는 방송, 여러분의 특급 참모, 여러분의, 어, 개인 비서, 여러분의 제갈공명입니다. 하태민경제TV 시작하겠습니다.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 에코프로 때문에 마음이 아주 불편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 에코프로가 정말 마음을 불편하게 했는데 오늘은 이 에코프로 문제를 전반적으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에코프로에 관한 뉴스부터 살펴보면요. 네, 에코프로, 네, 요거부터 한번 볼까요? 어? 우선 에코프로의 지금 검찰에 대한 뉴스부터 한번 볼까요? 자, 주말에 우리한테는 어떻게 보면 좀 날벼락 같은 뉴스죠. 기-, 조선일보부터 먼저 났었는데요. 검찰과 금융당국이 전현직 임직원에 대해서 주식 불공정거래 의혹을 포착했다. 강제수사에 착수했다. 십육일, 십칠일 지난주 목요일, 금요일입니다. 목요일, 금요일. 그래서 주가가 그때 빠졌나요? 본사에서 압수수색했다. 요즘은 압수수색, 옛날에는 압수수색이 참 드물었는데 요즘은 가장 먼저 합니다. 핸드폰을 뺏어야 되니까요.
자, 그래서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쯤 기간이 나와 있네요. 전 현직이 미공개 정보 이용해서 추가로 포착했다. 추가로 포착했다. 근데 이 부분은 조금 애매합니다. 왜냐하면 이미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에 미공개 정보 이용해서 한 재판은 이미 이동체 회장 이런 데 다 징역 삼 년, 집행유예 오 년, 벌금 삼십오억 선고받았거든. 일사부재리라서 그때 벌어진 일을 다시 할까? 이런 건데요. 그 다음에 기사를 보면, 네, 좀 보면 요 얘기가 나오죠. 전 현직 임직원이 내부 정보를, 내부 정보를 이용해, 이것도 미공개 정보 이용에 해당하겠죠. 다른 주식을 거래했다. 음, 요런 내용도 있군요. 근데 지금 사실 압수수색 시작하는 관계라서 지금 뭐 때문에 한다, 이거 우리가 특정 짓기는 힘듭니다. 힘들고, 어쨌거나 어, 여러분 우리가 조사를 할 때 우리 상식적으로 아셔야 되는데요. 보통 이렇게 제일 먼저 할 때가 회사 임직원입니다. 회사 임직원과 통화를 많이 한 사람. 그 통화를 많이 한 사람 때문에 주식을 산 사람. 이 주식을 산 사람이 당연히 좀 규모가 있어야 되겠죠. 뭐 규모 없으면 뭐. 그래서 임직원과 통화를 많이 한 사람 중에 주식을 많이 한 사람, 이거 뽑는데 한 이십 분밖에 안 걸립니다. 아이티 시대라서요. 그래서 항상 요거, 요거 때문에 핸드폰을 항상 압수수색을 제일 먼저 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시겠죠? 그래서 회사 임직원이면 참 조심해야 됩니다. 이 부분 미공개 정보 이용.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 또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누군가가 좀 정보를 좀 제공했을 수도 있겠다. 안 그랬나요? 지금 우리나라 상장사가 이천 개가 넘는데 지금 뭐 그 인력은 한계가 있고 일일이 다 어떻게 하겠습니까? 뭔가 첩보를 제공한 쪽, 그러니까 이런 게 있었죠. 에코프로 십억 뭐 요렇게 글 올린 사람도 있다면서 십억 뭐 퇴사하려고 그날이 왔다 뭐 이런 이런 것들이 나오고 하니까 뭔가 있었겠지 않겠느냐. 어쨌거나 지금으로 보면 꼭 그래서 회사는 입장문을 내놨습니다. 회사는 불미스러운 일인데 어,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조사를 받은 바 있다. 그래서 대상 기관이 유사해서 연장선상으로 이해하고 있다. 저는 이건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입니다. 이미 했던 거에 대해서 다시 할 가능성은 없고, 뭔가 좀 아까 말씀드린 추가로, 추가로 내부, 내부 정보를 이용해서 다른 주식을 꼭 에코프로가 아니더라도 에코프로와 거래하는 다른 주식을 거래한 정황이 있다든지 뭔가 이런 게 아닌가. 그래서 회사는 이걸 입장문을 내놓았지만, 네, 요걸로는 뭐 해결될 문제가 아니다. 그래서 오늘 일부 언론에서 에코프로 때 해부했는데 이거는 참 재미있더라고요. 요거 우리가 회사의 성장 과정 한번 볼 필요가 있는데, 에코프로가 천구백구십팔 년이면 오래되지는 않았네요. 한 이십여 년 전에 자본금 일억으로 이제 출발을 했는데, 실제로 이차 전지 쪽은 이천칠 년, 네, 이천칠 년에 제일모직으로부터 네, 설비. 그래서 이때 뭐 여러 얘기입니다. 이거는 확인한 바는 아닌데, 이거를 이제 팔억에 샀는데, 그 이동채 회장은 이걸 백억에 샀다. 그래가지고 삼십억을 투자된 투자를 받았다가 사기로 해서 고소가 돼가지고 도망다니고 그런 적도 있다 하더라. 이건 후문입니다. 확인된 바는 없고, 막 어쨌거나 사업 초기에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지 않습니까? 돈은 부족하고 이런 해야, 해야 되겠고 하다 보니까 별일이 다 생긴대요. 자, 그래서 이천칠 년 칠월에 기업 공개를 했다. 네. 이천칠 년인가요 벌써? 제가. 그래서 상장 이전에는 오 톤, 월 오 톤 수준이었다. 네. 그러니까 연간으로 치면 한 육십 톤 되겠죠. 연간. 코딱지만 한 거죠. 그러다가 월 이십 톤 하면 연간 이백사십 톤으로 좀 증설했다. 그래서 첫해 매출 이백, 영업 사십칠억. 참 읽어보면 초기에는 참 코딱지만 했네. 육 톤, 육십 톤, 연산 육십 톤, 이백사십 톤. 네, 이 회사가 그 다음에 에코프로가 이천십육 년 오월에 네, 에코프로 비엠으로 물적 분할했다. 네. 그래서 에코프로 비엠 상장할 때 제가 추천드렸던 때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앞으로 엄청 성장성이 그때 한 삼만 몇천 했던 것 같은데, 와, 이걸 보면서 아, 기업이 참, 지금은 우리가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가 시가총액이 일, 이 위지만, 네, 불과 네, 이천칠 년, 이천십육 년 뭐 이때 불과 한 십 년 전에는 참 아직도 보잘것없는 연산 육십 톤, 이백사십 톤짜리 회사였구나. 그래서 이런 걸 보면 여러분들이 셀트리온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부터 대기업이 아니었어요. 이런 작은 기업이 이렇게 성장을 해왔구나. 어쨌거나 참 대단한 분이죠. 저는 제조업에서 성공한 오너들은 정말 대단한 분으로 생각합니다. 정말 많은 변수들이 있거든요. 그걸 다 극복했다는 거는 정말 정말 우리 주식 투자해서 성공할 확률이 낮다고 그러시지만 제조업 이런 사업을 해서 성공할 확률은 엄청 낮다.
그래 지금은 이제 그야말로 에코프로 비엠이 세계 양극재 입체 일 위가 됐어요. 원래는 그 벨기에의 유미코가 일 등, 일 등이었는데요. 참 대단한 일을 해왔는데, 다만 이렇게 성장하다 보면 네, 또 여러 가지 이런 일이 생길 수가 있구나. 어쨌거나 결론적으로는 지금의 벌어진 일을 볼 때 결론적으로는 어, 오늘 시장에는 회사에서 입장문을 내놨지만 충격은 불가피하다. 지금 이십일 퍼센트 아직 뭐 개장하려면 시간이 한 십칠 분 남았습니다만 벌써 이십일 퍼센트 됐는데, 일단 그동안 상승폭이 컸기 때문에 조정을 받을 타이밍인데, 네, 울고 싶은데 뺨을 정말 야무지게 때려주네요. 그래서 근데 지금 시가총액 일 위가 에코프로고 이 위가 에코프로 비엠이잖아요. 우리로 치면 지금 삼성 유가증권 지금 삼성전자와 엘지에너지솔루션이 네, 크게 하락하는 이런 상황이니까 올 시장은 아주 크게 이들 두 종목은 영향이 불가피하겠다, 기본적으로. 근데 이 영향이 어떻게 될지가 우리가 다음 고민입니다. 당연히 이차전지는 전반적으로 받을 것 같아요. 이차전지는 그동안에 많이 올랐던 종목 중심으로 특히 이차전지는 전반이 영향은 불가피하다. 음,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또 우리 지금 영호님 말씀처럼 공매도 하려고 노려본 세력들은 잘됐다, 기회다 하고 공매도 치겠죠. 그렇죠? 이차전지 쪽은 전반적으로 영향을 받는 것까지는 불가피한데, 여기서 끝날지 아니면 상승폭이 큰 종목 전반으로 갈지, 이게 이제 나머지 요건 것 같아요. 상승폭이 큰 종목 전반으로 가느냐, 아니면 이차전지 정도로 그치느냐. 상승폭이 크다면 대표적인 게 로봇이죠. 로봇도 이번에 지금 많이 올랐잖아요. 그 다음에 에이아이도 이번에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이 초점이 이차전지냐 아니면 상승폭이 컸던 종목이 큰 종목이냐, 여기에 시장의 포인트가 달려있는 것 같고, 그래서 오늘 그 힘싸움이 장중에 벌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상승폭이 컸던 종목 전반으로 된다면, 아이고 참 뭐 로봇이나 아이티, 에이아이나 다 조정받는 계기가 작용할 것 같고, 그렇지 않고 이차전지 쪽 정도만 머무른다면 여타 업종의 재료주 종목들은 여전히 강세를 보일 수 있겠구나. 둘 중에 하나인데요. 그 속에서 지금 시장에 이제 그 금을 꺼줬다고 제가 정리를 했는데요. 외국인 영향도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오늘은요. 자, 외국인들이 지금 삼월 십일부터 퐁당퐁당입니다. 삼월 십일부터 네, 크게 사면 팔고 팔면 사고 이 짓을 반복하고 있, 어이구, 오늘은 순매도하는 날이네요. 오호. 네. 코스닥 시장의 외국인들이 태도가 지금 굉장히 하루 단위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판에 오늘은 순매도하는 날인데 과연 그렇게 될지 지켜봐야 되겠고요. 두 번째는 금요일날 외국인들이 순매수 보면 아, 참 희한합니다. 이미 알았다는 듯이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엘엠 나노신소재를 집중 매도했어요. 그래서 이차전지 중에는 이들 종목이 또 집중 영향을 받겠구나. 엘엔에프 나노신소재가 또 집중 영향을 받, 지난번에 외국인들이 지난 작년 십이월 올 일월에 공매도 오인방이 공매도를 집중 쳤던 종목, 여기다가 대주전자재료까지를 외국인이 공매도를 집중 쳤었습니다. 그래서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엘엔에프, 나노신소재, 대주전자재료 이 다섯 종목이 공매도 오인방이었어요. 그래서 이런 종목이 우선 영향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금요일 외국인은 뭐 로보스타, 에스비비테크, 에스비비테크는 뭐 시장의 루머입니다. 루머는 한화가 뭐 또 인수한다 이런 루머도 있습니다. 한화가 아니고 현대차. 네. 루머 수준입니다. 로보티즈, 레인보우 로보, 다 로보가 뭐 붙었네요. 로보, 로보, 로보. 네. 에스비비테크는 감속기인데 이것도 뭐 로보트에 들어가는 건데. 네. 그래서 외국인들이 보니까 로봇은 엄청 샀네요. 근데 이게 정말 사고 싶어서 산 건지 아니면 네, 이게 기계적으로 산 건지는 모르겠어요. 오늘 봐야 되겠죠. 만약에 오늘 이들 종목을 팔았다. 그럼 기계적으로 퀀터 펀드들이 기계적으로 산 거고요. 그렇지 않다면 의도의식 산 건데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쨌거나 보이는 게 금요일날 외국인들은 분명히 이차전지는 그냥 무자비하게 팔았고 로봇 관련주 중심으로 해서는 샀다. 그래서 금요일날 로봇 관련주 중심의 아이티, 소부장 이런 게 강한 거는 외국인 매수 영향이고 이차전지가 금요일 크게 빠진 거는 외국인 매도 영향이다. 그렇다면 오늘도 이런 태도를 보일지, 오늘 외, 외국인들은 이차전지에 대해서는 여전히 매도를 할 것 같은데 로봇에 관련해서는 이거를 살지 안 살지는 오늘 봐야 되겠다. 네, 외국인이 참 이렇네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번 주, 근데 이번 주는 우리가 또 그 에프오엠씨가 화요일, 수요일 미국에 수요일, 미국 시간으로 수요일 날 에프오엠씨가 기준금리 발표를 하는데요. 인상폭을 발표를 하겠죠. 우리로 치면 목요일 날 새벽 세 시쯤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과연 그동안 외국 에프오엠씨가 네, 작년 삼월부터 올리기 시작했죠. 삼월부터 지금 일 년도 안 지난 시기에 사 점 오 퍼센트를 올렸어요. 이런 무자비하고 무식한 광폭, 과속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지금 어제 유비에스가 스위스의 일 위 은행이 유비에스거든요. 유비에스가 어, 크레딧 스위스를 인수를 했어요. 이 위 은행을. 크레딧 스위스가 그 크레딧 스위스로 끝 안 납니다. 또 그 다음에 또 약 허약한 은행이 도이치방크. 도이치방크가 또 허약하기로 소문난 은행이고요. 그 다음 비엔피 파리바도 만만치 않은 친구들입니다. 그래서 뭐 이거 인수했다고 끝날 일도 아니고 미국도 여전히 시끄럽죠. 그래서 기준금리가 제가 볼 때는 둘 다 호재로 작용할 것 같지는 않다. 영, 동결이나 영 점 이오 퍼센트 인상이냐, 지금은 영 점 이오 퍼센트가 좀 우세합니다. 우세하기는 우세한데 우선 영 점 이오 퍼센트 인수한다 하더라도 야, 영 점 이오 퍼센트 가지고 지금 인플레가 잡히겠어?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야, 영 점 이오 퍼센트 안 그래도 지금 죽겠는데 여기 또 영 점 이오 퍼센트 인상하면 또 은행들, 허약한 은행들 버티겠어? 이런 거죠. 음, 네, 아이고 우리 나름, 나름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참 제가 복이 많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곁에서 여러분 덕분에 네, 나름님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그 영 점 이오 퍼센트 더 올리면 네, 다른 허약한 은행들 버티겠어? 이런 얘기가 등장하죠. 동결을 하면 이제 경기 침체 얘기가 나올 겁니다. 아니, 지금 상황에서 동결을 한다고? 야, 이거 금융 시스템 이거 이러고 경기가 이제 침체가 그게 나는 게 네, 국제유가죠. 국제유가가 지금 여러분 보시기에 쿵 떨어집니다. 그래서 일부에서는 지금 체코슬로바키아 같은 데는 이제 우크라이나 지원하지 마라. 지금 야당 지도자들을 중심으로 반정부 시위를 하고 있는데요. 우크라이나 때문에 금, 저기, 물가가 올라서 우리가 못 살겠다. 이렇게 막 하는데, 그거 틀린 얘기죠. 지금 모든 국제 원자재 값은 우크라이나 이전으로 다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물가를 올린다. 이거는 틀린 얘기입니다. 주범은 미국이죠. 달러 강세 때문에. 자, 미국이 금리를 이렇게 올리니까 당연히 강달러가 되죠. 강달러가 되니까 다른 나라들은 달러 베이스니까 미국은 네, 그 다른 나라들은 수입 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강달러 때문에 나타난 일, 우리나라 물가 상승도 네, 강달러 때문에 나타난 일입니다. 뭐 원자재를 다 달러로 거래를 하니까 네. 그러니까 그 나라 돈으로는 그 나라 돈 가치는 떨어져 버리니까 물가가 올라가는 거거든요. 주범은 강달러입니다. 강달러.
그래서 이번에 그 비엔피 파리바 저기 V, 브이비비가 망한 거는요, 신의 한 수입니다. 사실 잘 망했어요. 안 그랬으면 파월 의장이 여기서 이번에 만약에 영 점 오 퍼센트 만약에 올렸다. 미국이 뭐 멀쩡해 여전히 고용이 뜨겁다 하면서 이 브이비비가 안 망하고 이번에 영 점 오 퍼센트 올리면요, 우리, 저는 우리나라 주식 정말 걱정해요. 외국인들이 또 주-, 주식 팔 거고 물가는 올라갈 거고 아주 어려워지거든요. 그래 전 세계 개도국이 다 힘들어질 건데 어쨌거나 지금 국제유가가 이렇게 급락한다는 건 이제 경기 침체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앞으로 주식시장은요, 금리 얘기가 들어가더라도 이제 금, 경기 침체, 그 다음에 역사적으로 또 금리가 동결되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이제 여기서 금리가 인하 시기로 접어들면 주식시장이 크게 빠지는 경우들이 많았다, 통계적으로. 그래서 앞으로 우리 이 고비가 한 번 더 남았어요. 금리가 동결, 그래서 제가 인상에서 동결 갈 때도 영향이 있을 것 같고, 동결에서 금리 인하, 소위 피봇으로 갈 때도 네, 앞으로 우리 주식시장에 한번 전 세계 주식시장이 홍역을 겪어야 된다. 그래서 국제유가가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어, 원유 시장은 난립니다. 왜냐하면 러시아가 지금 국제유가보다 한 이십 불 정도 싸게 중국하고 인도로 대량 공급을 하고 있어서 어떻게 보면 이게 지금 인플레를 잡아주는 요인으로도 작용하고 있어요. 어쨌거나 지금 경기 침체라는 단어가 서서히 우리 시장을 엄습하기, 엄습할 상황이 됐고 시작했는지도 모르고요. 그래서 지금 이번 주, 결론적으로 이번 주 우리 시간으로 이십삼 일 목요일 새벽 세 시입니다만 미국 시간 우리 목요일 새벽 세 시인데 요게는 호재로 작용할 거는 저는 없는 것 같아요. 아, 악재로 크게 작용하느냐 그냥 넘어가느냐 둘 중에 하나 정도. 그렇다고 본다면 외국인들이 이번 주 초반에는 좀 관망 분위기가 우세하겠죠. 지금 분위기는 우세하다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다만 우리한테 긍정적인 거는요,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동결이나 영 점 이오 퍼센트나 경기 침체나 이런 얘기가 되면 환율은 여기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은 없다. 그래서 늘 그동안 뭐 외국인들이 우리 주식을 많이 산 때가 요때 외국인이 집중적으로 샀었고요. 그 다음에 요때 집중적으로 샀습니다. 외국인들이. 그래서 그렇게 본다면 다 환율이 하락 국면이다. 이렇게 올라갈 때는 외국인이 주식 안 삽니다. 팔죠. 그래서 다시 환율이 여기서 크게 올라갈 자리가 아니라서 우리 입장에서 볼 때는 외국인들이 우리 주식을 왕성하게 뭐 순매수는 안 해주더라도 대규모 순매도를 보일 가능성은 좀 낮지 않느냐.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좀 긍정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남아있는 거는요, 오늘 에코프로의 충격은 불가피한데 이게 이차전지 정도로 끝날지 아니면 상승 종목 전반으로 확산될지, 요게 오늘 관전 포인트였어요. 그러니까 우리 희망은 뭐 그거죠. 상승 종목 전반을 가지 않고 로봇이나 에이아이나 뭐 아이티나 이쪽이라도 좀 상승 종목이 많아서 이차전지 업종에 또 똘똘한 종목이 좀 움직여줬으면, 음, 그래서 시장의 영향이 최소화됐으면 하는 게 우리 희망사항이긴 한데요. 글쎄 이거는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 되겠고요. 그런 속에서 이제는 음, 만약에 에코프로 충격에서 이번 주에 벗어난다면 이제 좀 시장이 조금 안정되면 좀 이군 후보들 찾기, 각 업종별로 그동안 선도군들이 있었다면 선도군들이 꺾이면서 뭐 예를 들면 이차전지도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가 꺾이면서 새로운 또 이군들이 등장할 때 어떤 게 등장하는지 그런 걸 봐야 되겠습니다. 아, 착잡한데요. 오늘 지금 시장이 양시장, 그래서 어, 코스닥이 일 점 일 퍼센트 하락하는 배경은 지금 아직 시간은 있지만요. 에코프로 비엠이 개장 전에 지금 네, 십이 퍼센트 하락하는 걸로, 에코프로가 네, 십팔 퍼센트 하락하는 걸로 출발하는데요. 이 영향이 이차전지 전반에 영향을 주지 않겠나 싶은데 볼까요? 어, 엘지에너지솔루션 이런 것까지도 약세 출발 분위기군요. 삼성 에스디아이, 네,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엘지화학, 네, 이차전지 전반이 일단 약세 출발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다만 이게 실질적인 일은 아니잖아요. 그게 그 전현진 임직원 수사를 받는다고 해서 본질적인 문제는 아니잖아요. 이건 다분히 심리적인 문제다. 그래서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안 그래도 지금 에코프로가 하락할, 하락해야 되는 상황에서 그냥 뺨을 때려준 정도지 이것도 한다고 뭐 회사의 존립이 문제가 생기고 그런 건 아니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냥 너무 우리가 과민 반응할 건 없다. 심리적 영향이 어느 정도인가 정도 문제지, 뭐 예를 들어서 한국 타이어처럼 회사가 불이 났다든지 뭐, 뭐 이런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다분히 심리적 문제인데 심리적 파장이 어디죠? 제가 볼 때는 뭐 이 영향이 오늘 정도에 그치지 이게 뭐 이번 주 내내 뭐 시장을 압박한다 뭐 그런 요인은 아니라 봅니다. 다만 그런 건 있어요. 꺾였다 싶으면 공매도 세력들이 다시 대거 달려붙겠죠. 그동안 너무 많이 묻다 이가. 네, 이렇게 돼가지고 공매도 세력과의 싸움이 한번 벌어질 것 같지 기본적으로 본질적 문제는 아니다. 뭐 이렇다고 해서 뭐 우리 이차전지 산업의 성장성이 다리난다거나 그런 건 아니라서 본질적인 문제는 심리적 문제라서 영향은 오늘 하루 정도의 절정에 영향을 줄 정도다. 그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비엠 회사한테는 신뢰감이 또 그동안의 도덕성이라는 이런 문제 때문에 한 이, 삼 일 영향을 줄 수 있지만 시장 전체적으로는 오늘 정도의 영향을 줄 정도가 아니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잠깐만요. 저는 잠깐만 하고 개장 방송을 잠시 있다가 하겠습니다. 잠깐만요.